현재 건설업계들이 작살나고 있죠. 왜요? 이재명이가 뭐라 했습니까? 산업재해 일으키면 그 기업들 전부 다 뭐 거의 문 닫게 하듯이 말하고 나니까 건설회사라는 게 특징이 뭡니까? 수많은 건설 현장에서 어느 누구와 어느 건설사 대표가 자기 직원들 사고 나길 바라겠습니까? 돈 들어가고 사고 나면 이미지도 안 좋아지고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안전조치를 최대한 하려고 하지만은 본의 아니게 사고가 날 수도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대표가 구속돼 잡혀가는 게 바로 중대재해처벌법 민주당이 주도해가지고 그래서 건설회사 사장들이 어떻게 생각했어요? 야, 공사하지 마! 왜? 건설사 사장들이 돈도 있는 사장들 많을 거 아니야? 미쳤다고 사업하냐? 내가 감옥 가려고 사업하겠냐? 야, 사업하지 마. 공사하지 마. 부도나든 말든 다 그만할래. 전한길이라면 이런 심리가 들 것 같아요. 여러분이 건설사 사장이라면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?